네, 할렐루야. 네, 아멘 조금만 크게 할게요. 할렐루야. 네, 오늘 마지막 주일이고요. 이천십구 년입니다. 어느샌가 이제 달력도 한, 한 장도 아닌 이제 몇 칸 남았습니다. 몇 칸. 그래서, 음, 아쉬움이 늘 있죠. 우리가 후회도 있고 어떤 약간 서운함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남은 시간 별로 없지만은 이 시간 제일 집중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또 예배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한번 쫓아옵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하려면 우리가 젊은 친구들한테도 제가 말씀했는데 소유권을 잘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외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값으로 치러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고 너는 나의 것이다 라고 지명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유권이 인정되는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건대 우리는 하나님의 것인 양 산 것이 아니라 마치 내가 내 것인 양 살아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삶의 모습에도 내 뜻, 내 고집, 내 생각대로 살아가지 않는 것 돌아보면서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에는 다시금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잘났고 내가 아무리 많은 걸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니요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송년주일을 맞이하면서요, 그동안 우리가 헷갈렸던 나는 과연 내 것인가 하나님의 것인가 그랬던 모습에 정확하게 분명하게 소유권을 인정할 수 있는 그 신앙부터 세워갈 수 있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그런 마음으로 한번 쫓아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 인정이 되면은 여러분들 신앙이 건강해집니다. 자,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저마다 마음이 싱숭생숭하죠, 사실은. 오늘은 다시 못 올 시간을 보내는 주일이고 다시는 이 주일은 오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정리하는 주일이기도 하고요. 아울러 이 시간을 통해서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기억할 것과 잊을 것과 어떤 정해야 될 것을 오늘 함께 나누면서 이 세 가지의 초점을 맞춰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가오는 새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요, 이런 면에서 우리에게 아주 좋은 교훈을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역사 의식이 아주 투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개인의 신앙 역정에서 과거를 돌아볼 뿐 아니라 현재의 위치도 정확히 인식하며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인식함에 기초에 두어서 자신의 다가올 그 미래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준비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계속하여 쫓아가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결단합니다. 바로 무슨 말입니까? 방향을 잘 잡고 나는 살아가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과거의 모든 시간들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 됩니다. 과거 속으로 흘러 들어가 버립니다. 이 시간 우리는 단지 지난해를 과거라는 시간 속에 넘겨버릴 것이 아니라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요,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위치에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하여 바른 방향을 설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이천십구 년 우리는 방향에 따라 이제 이쪽 저쪽 헷갈리게 다녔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 고집 내 뜻대로 그 방향으로 갔고요. 하나님은 이 방향을 원했는데 그 방향이 아니라 내 고집대로 갈 길을 몰라 방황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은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오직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께 붙들리는 인생이 될 때 그 사람은 참 잘 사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살아갔습니까? 혹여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그것을 느낌에도 불구하고 혹시 내 고집 내 뜻대로 가지는 않았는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금 결단하며 다짐하는 마음으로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신앙생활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우리의 방향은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네, 방향을 잘 잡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볼 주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이 꼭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기억해야 되는데요. 한번 일 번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과거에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기억의 힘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직접 참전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아시지요? 그 동기가 된 것은 일본이 선전포고도 없이 진주만을 공격한 일이 있었습니다. 평화롭던 하와이 진주만이 순간적으로 폭격기에 맞아서 쑥대밭이 되었고요. 전함 아리조나호는 단 오 분 만에 침몰해서 천육백 명의 생명이 앗아간 전쟁이었습니다. 이 일을 있으면 미국들은 인사할 때 늘 good morning 했던 그 국민들이 어떻게 인사를 합니까? 진주만을 기억하시오라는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진주만의 치욕을 잊지 않은 미국은 온 국력을 집결시켜가지고 일본을 상대로 전쟁한 것이 태평양 전쟁입니다. 결국에 어떻습니까? 태평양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된 겁니다. 실로 기억이 주는 교훈이 놀라운 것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성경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기억할 것을 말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잊지 말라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십일 절 갑니다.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여호와를 잊지 말고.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요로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서 삼가 조심할 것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그들을 구원하여 인도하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기다렸다는지 어떻게 변했습니까? 하나님이 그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훈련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 원주민들한테 그들을 오히려 정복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우상을 숭배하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을 까맣게 잊은 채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축복의 땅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백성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그들은 타락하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쉽게 타락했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기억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이 시간 한번 지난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돌아보면 기억해야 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외로웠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 주셨고요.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를 쭉 살펴보면요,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건강해지는 겁니다. 바라건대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그와 같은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앙생활 한 해 동안 해봤으면 알죠? 순간순간 우리는 교만했습니다. 순간순간 우리는 나 때문에 그런 것처럼 그 공로를 나에게 돌렸습니다. 순간순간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것을 까맣게 망각한 채 그냥 나의 공로, 나, 나, 나라고 외쳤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금 그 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이 송년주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로 날 구속하여 주시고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가 되는 겁니다. 외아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누굴 살려주신 거냐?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값으로 산 것이 된 것이니 이제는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이 소유권을 인정하는 성도들이 건강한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 하나님의 것이요, 여러분의 가족도 하나님의 것이요, 여러분의 직장생활도 하나님의 것이요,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인정하는 믿음이 바로 우리가 오늘 송년주일 결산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내가 움켜쥐고 있던 것들이 있다면 이건 모두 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을 보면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합니다. 범사가 뭘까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 길을 하나님이 지도해 주셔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은 어떤 길을 합니까? 푸르른 초장, 쉴만한 물가, 시들지 않은 정말 푸르른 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옥포영광 성도 여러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시면 가장 좋은 쪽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 고집, 내 뜻대로 살 때 잘 될 것 같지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아니고 내 방법으로 하려고 했더니 잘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내년엔 정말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고요. 주님께 붙들림 받는 인생을 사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잊지 않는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시편 십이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작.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약속하셔요? 내가 너희를 안전한 곳에 두겠다라고 지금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우리 인생을 도와주십니다. 그러한 일들을 생각하면 한편으로 감사하게 되고 한편으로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함께 하셨음을 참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어려웠을 때 나를 도우신 하나님께서도 현재에도 앞으로 오는 장래에도 여전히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이 참 다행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한번 보고 오늘 위로 받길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인데요. 한번 쭉 읽어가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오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기억합시다. 그리고 내년에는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비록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연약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존귀한 존재로 세웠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송년주일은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정말로 잊지 않는 은혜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둘째 읽어봅시다. 시작. 잘하고 잘못한 과거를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한다면 이제는 잊어버려야 될 것이 있는데요. 잘하고 잘못한 과거를 잊어버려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하지 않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잊어버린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싹 지워버린다는 뜻일까요? 아니요. 그 뜻이 아니라 과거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삶, 그 삶이 우리에게 잊어버리지 않는 삶, 잊어버리는 삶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재임 중에 괴수였음을 기억하고 성도들 괴롭고 교회를 핍박하던 자리를 사실을 너무나 잘 기억하고, 그러나 바울은 그런 아픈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과거의 기억이 오늘의 삶에 올무가 되면 그 삶은 성공적이지 못합니다. 어거스틴 사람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은 현재가 불행한 것이 아니라 불쾌하고 슬픈 기억 때문에 불행하다라고 고백합니다. 만약 마음의 평화를 갖기 원한다면 불쾌한 기억을 버려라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송년주일은 버리는 주일입니다. 잘 버릴 때 자유함을 누릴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지난 일들 중에 잘못한 것에 대하여 너무 집착하게 되면 오늘의 삶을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과거의 실패에 대하여 기억이 너무 집착하다 보면 나는 못해, 나는 안 돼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과거에 자기가 잘한 일에 했던 너무 집착하게 되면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산의 어느 고등학교의 정문 입구에 이런 표어가 있다고 합니다. 패자는 과거를 자랑하고 승자는 미래를 자랑한다라고 합니다. 늘 지는 사람은 과거를 자랑하고요. 늘 이기는 사람은 미래를 자랑한다는 얘기예요. 아마 명문학교로서 이름을 날리던 과거 향수에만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위하여 노력하여라 라는 아마 학교의 교훈이겠죠. 사도는, 사도 바울은 과거에 잘못한 것뿐 아니라 잘한 것 역시 잊어버려라 라고 오늘 고백합니다. 회심 후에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열심히 믿음의 경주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놀라운 신앙의 진보도 보일 뿐 아니라 신학에 있어서 아주 큰 획을 그었던 사람이 훌륭한 사도 바울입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요, 잘못한 것보다 잘한 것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보기에도 너무 칭찬을 받을 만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실패와 성공을 모두 잊어버리겠다라고 오늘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요, 실패와 성공의 기억을 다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이따금씩 기억이야 나겠지만 그 과거의 기억에 얽매이지 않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과거에 얽매이고 그 세상에서 사는 사람을 보면 현재의 삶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현재의 삶이 없는 사람은 미래의 삶도 없게 되는 겁니다. 영원히 과거에 사는 불쌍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왕년에 내가 소시적에 어떠했는데 이런 투박한 표현은 이제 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곳에 예배하는 이 시간부터 우리가 더 중요히 여기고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과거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현재 삶에 만족하지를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보낸 시간에 얽매이지 말고 그 아쉬움이 있다면